우리 모두는 인생에서 어려움과 맞닥뜨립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정신력, 역경에 맞서는 마음 훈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정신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 키워지는 힘입니다. 어려움 앞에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정신력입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나는 할 수 있다. 이 작은 확신의 반복이 마음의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꿉니다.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배우고 성장할 기회일 뿐입니다. 강한 정신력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힘에서 비롯됩니다. 심호흡을 하며 마음속의 혼란을 가라앉히고 집중을 되찾으세요. 명료한 마음이 어려움을 마주하는 용기를 키워줍니다. 정신력을 기르는 과정은 꾸준한 훈련입니다. 매일 조금씩 자신에게 도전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그것이 진정한 변화의 시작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아내는 마음. 이것이 바로 역경을 이겨내는 정신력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당신의 내면에 있는 그 빛을 믿으세요. 기억하세요. 강한 정신력은 당신이 겪는 고난의 크기만큼 성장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마음을 단련하기 시작하세요. 세상이 당신의 흔들리지 않는 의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도전들을 마주하세요. 마음속에 불가능은 없습니다. 당신은 강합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정신력을 훈련시키고 역경을 뛰어넘는 그날까지 함께 나아갑시다.